이백팔십팔 페이지 최종 정리. 우리는 정치에 대해 논했다. 정치는 한마디로 어떤 경제체제를 선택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였다. 같은 의미로 어떻게 분배할 것인가에 대해서 결정하는 일이라고도 할 수 있다. 초기 자본주의, 후기 자본주의, 신자유주의 혹은 사민주의, 공산주의 중 우리는 선택할 수 있으며 이러한 선택에 따라 사회의 부와 재화가 분배된다. 경제체제의 선택은 정치적 이념으로서의 보수와 진보로 구분할 수 있었다. 우선 보수는 초기 자본주의와 신자유주의로부터의 방향성을 의미한다. 이러한 방향은 시장의 자유를 중시하고 정부의 개입을 거부한다. 여기서 정부의 개입이란 세금의 규제를 말하고 이를 거부한다는 것은 세금의 인하와 규제 완화를 의미한다. 이것은 자본가와 기업의 직접적인 이익이 되는 동시에 투자와 노동 의욕을 높임으로써 경제 투자와 노동 의욕을 높임으로써 경제를 성장하게 한다. 우리 사회의 구성 주체인 자본가와 기업의 이익을 대변해주는 이러한 정치적 입장을 보수라 한다. 반면 진보는 후기 자본주의와 사회민주주의, 공산주의로부터의 방향성을 의미한다. 이들 체제의 양태는 현격하게 다르지만 시장의 자유보다는 정부의 강력한 개입을 강조한다는 측면에서 유사하다. 정부 개입은 세금 인상과 규제 강화로 이어지고 이는 복지 지출로 늘어나게 한다. 노동자와 저소득자, 소외계층의 삶의 질이 직접적으로 개선되고 빈부격차가 완화되며 소외계층의 삶의 질이 직접적으로 개선되고 빈부격차가 완화되어 사회 갈등은 감소한다. 우리 사회의 구성 주체인 노동자와 서민의 이익을 <clears throat> 노동자와 서민의 이익을 대변해주는 이러한 정치적 입장을 진보라 한다. 보수 정당이 정권을 잡으면 그 사회의 방향은 시장의 성장이 된다. 반대로 진보 정당이 정권을 잡으면 그 사회는 정부에 의한 분배로 방향을 잡는다. 그렇다면 누가 이러한 방향을 결정하는가? 그것은 크게 두 가지다. 소수의 엘리트에 의한 결정과 다수의 시민에 의한 결정. 엘리트주의의 민주주의는 모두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을 동시에 갖는다. 이상적인 측면에서 엘리트주의는 사회의 이익을, 사회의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신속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부패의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신과 주변인의 이익만, 자신과 주변인의 이익만을 추구하거나 자신의 권력 유지에 반대하는 집단을 억압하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다. 또한 현대사회에서 엘리트가 선택할 수 있는 옳은 정책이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다. 현대사회에서 엘리트가 선택할 수 있는 옳은 정책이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다. 오늘날의 사회 문제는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닌 이익 대립면에서의 절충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이러한 현실적인 문제로 현실 국가의 일반적인 독재를 거부하고 민주주의를 추구한다. 민주주의는 평등한 개인들이 자신의 이익을 부당, 자신의 이익에 부합하는 정당과 경제체제를 선택하는 정치 형태다. 이익의 당사자들이 직접 의사결정을 한다면, 이익의 당사자들이 직접 의사결정을 한다는 측면에서 가장 불만이 적고 안정적인 정치결정 방식이다. 하지만 민주주의도 문제, 하지만 민주주의도 문제가 있다. 그것은 독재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다. 대중은 선거를 통해 독재자를 선출할 수도 있고, 혹은 다수가 자신의 이익을 위해 합리적인 소수의 의견을 묵살하는 다수의 독재가 발생할 수도 있다. 또한 한국의 현실적 민주주의는 역사적 경험이나 정규 교육과 미디어에 의한 학습으로 사회를 보수화 방향으로 강화한다는 문제점이 있다. 우리는 지금까지 보수와 진보, 민주주의와 독재에 대해 알아보았다. 한국의 민주주의, 한국은 민주주의 사회이고 시민은 주인으로서 선거를 통해 보수와 진보를 선택한 권한을 가졌다. 모든 책임은 시민에게 있는 것이다. 그래서 지시, 그래서 지적 대화가 필요하다. 자신의 이익을 대변하는 정당을 선별하는 시야를 갖지 못한 사람에게 그 선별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이 필요하다. 모든 정치는 썩었다면서 장시, 자신의 정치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 썩었다면서 자신의 정치적 무관심을 정당화하는 사람에게 정치적 무관심은 가능하지 않은, 않다는 사실을 알려줄 사람이 필요하다. 실제로는 보수 정당에 표를 던졌으면서도 집권한 보수 정당이 서민의 이익을 대변하지 않는다는 실제로는 보수 정당에 표를 던졌으면서도 집권한 보수 정당이 서민의 이익을 대변하지 않는다면서 열을 내는 사람에게 무엇이 잘못된 것인지를 알려줄 사람이 필요하다. 그리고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어야 한다. 지적 대화는 분명 놀이지만 나의 이익을 위한 심오한 놀이다. 스포츠, 연애, 이성 문제. 스포츠, 연애, 이성 문제, 사상, 뒷담화도 분명 재미있는 대화놀이일 수도 있으나 분명 재미있는 대화놀이일 수 있으나 경제와 정치에 대한 조금은 심오한 대화놀이야말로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를 조금 더 살만한 우리가 사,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를 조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를 조금은 더 살만하게 만들어주는 유용한 놀이다. 사회, 개인과 사회, 역사, 경제, 정치가 사회에 미치는 영향. 지적 대화를 위한 우리의 여행은 역사, 경제, 정치를 지나 사회에 이르렀다. 여행지들을 돌아보며 우리가 알게 된 것은 이 분야, 이, 알게 된 것은 이 분야들이 고립된 섬이 아니라는 사실이었다. 길과 길은 이어지고 길 위로 사람들이 만나고 교류했다. 이 세상, 어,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홀로 존재하지 않으며 서로 기대고 연결하게 되었다는 석가모니의 가르침처럼 교양과 인문학의 모든 분야는 깊게 연결되어 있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다. 우리는 얽고 설킨 길을 따라 이제 문화, 이제 사회의 문 앞에 섰다. 발을 들어서기 앞서 지금까지 둘러본 여행지의 발자취를 정리해보자. 이백구십오.